안녕하세요. 평범한 탭비 유선호입니다. 오늘은 탭비가 하기 쉬운 노기 5분 노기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전투는 달라지는 것들 5분 기맹입니다. 참고로 제가 기맹을 건 이유는 5분 내에 돌 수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지 절대 이걸 건다고 해서 아주 엄청 좋아지는 점이 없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 전투의 특징으로는 보스를 일반 공격 처치하면은 14,700 골드라는 거금을 주고요. 낙원석 획득해도 돈을 줍니다. 낙원석은 참고로 돈에 가려서 꽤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도 되게 잘 나와요. 최강지역이 하나밖에 없는데도. 자, 이 골드 합계는 참고로 무엇을 믿을 것인가의 골드 합계랑 같고 여기 돈의 갈 전투에서 가장 높은 값을 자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투가 꽤 좋고요. 그리고 탭비는 이 일반 공격으로 처치를 다른 캐릭터보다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시즌3는 몬스터 나오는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build tech tree를 꽤 짜임새 있게 짤 수 있어요. 탭비 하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계산하는 플레이. 자, 시작하면 먼저 <clears throat> 우리 탭비는 항상 늘 그래왔듯이 시작하면은 마법을 먼저 다 모아줍니다. 그리고 고양이를 써주시고요. 그리고 스태미나 150이 되면 달립니다. 스페로 타고 달려요. 그리고 전기 2차징, 크리 뜨면 죽어요. 크리 안 뜨면 안 죽는데 매직으로 한 번만 쏴도 죽어요. 그리고 얘네 넘어뜨려주고 불삼, 그리고 스페로 두 번 타고 전기 2차징 써야 되는데 전기 2차징, 그럼 쟤 죽어요. 그리고 넘어뜨려주고 불삼 다 정리됩니다. 여기 오셔서 이거 깨주신 다음에 여기서 기다려요. 그럼 쟤네가 뛰어와요. 빙결 3차지. 안 맞았네요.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. 살아있으면은 불 2차징으로 죽이면 되고요. 이렇게 불3을 써주면은 저희들이 알아서 죽어줘요. 모여있을 때 이렇게 불사를 써주면은 정리가 됩니다. 자, 4분 40초대에 컷했죠. 5분 기맹을 하면 5분 30초를 주게 되는데, 즉 1분 좀 안 되게 걸렸다는 소리입니다. 제 이제 로딩이 끝나면 아마 4분 25초쯤 될 텐데, 진영이 많이 안 좋네요. 모로보스가 나왔으면은, 이게 진영이 참고로 처음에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데 랜덤이에요, 랜덤.
참고로 모르부스는 제가 좀 안 좋아합니다. 모르부스가 나오는 진영 자체는 다 그렇다 치더라도. 그래서 스태미나 꽉꽉 채우고 가요. 빠르게 간 다음에 여기 붙어서 불삼 다 죽어요. 이렇게 빠르게 안 하면은 저 녀석들이 가드를 올리기 때문에 매우 성가셔집니다. 안 죽었나요? 한 명? 뭐 안 죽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매직으로 한 발 쓰면은 죽습니다. 여기가 문제예요. 여기 되게 오래 걸립니다. 아, 그리고 루미나리도 나왔네요. 아, 좀 많이 오래 걸릴 텐데. 자, 일단 쟤네는 burrow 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로 나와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럼 불사. 두 놈 안 맞았네요. 상관없죠 뭐. 여기 이거 흩어져 있는 얘네가 문제인데요. 넘어뜨려주고. 하나 쓰고. 아, 스태미나. 아, 나이 진짜. 아, 왜 안 죽어? 엄청 오래 걸렸다. 큰일났다. 자, 여기서 여기 꼭대기에서 Sparrow 타면은 버그 때문에 첫 지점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예, 죽여주고. 어머, 아까도 말했지만 궁수는 전기 2차징이 크리가 뜨면 죽고 크리가 안 뜨면 안 죽어요. 아, 많이 늦었다. 씨. 여기 2분 40초로 오면 안 되는데. 헐. 자, 궁수 앞에 서시면은 저기 방패병들이 돌진을 써요. 그럼 빙결 3차징으로 끝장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풀 위에 올라서셔서 전기 4차징 쓰면 쟤 죽어요. 그리고 나무 마법으로 적당히 요리해주면은 되는데 얘가 왜 안 나와? 여기가 좀 빨리 끝나네요. 다행이다. 제 시간에 맞출 수 있을란가? 2, 3. 아야. 얘는 아, 자, 아, 뭐야, 왜 안 나가? 아씨, 미친. 넘어뜨려주고요. 그 다음에 레이즈. 아, 망할. 1분 내에 보스를 처치해야 된단 말이야. 아, 맙소사. 연집 쓰고 meteor.
자, 이렇게 전기 2차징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. 자, 슬래시 탈퇴부터 하겠습니다. 시간이 좀 촉박하기 때문에 저 음악 다 듣고 가면은 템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보시면은 제가 전기 2차징으로 죽였는데 일반 공격 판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처치해도 됩니다. 이거 슬래시 탈퇴 안 쓰고 할라 그랬는데 중간에 빌드가 너무 많이 꼬여가지고 사실 아까 거기가 나왔어도 그게 잘 됐어야 됐는데 마우스가 잘 안 돼가지고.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